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오월 등록 이천이십 년식 더뉴카니발 구 인승 하이리무진 모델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디젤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팩까지 적용된 완벽한 풀옵션의 하이리무진 차량인데요. 외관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엘이디 타입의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까지 포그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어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깨끗한 흰색 바디에 사고도 없는 깨끗한 차량인데요. 내장재도 화사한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족감이 높은 이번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전체 body kit도 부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엔진 미션도 좋고 누유되는 부분도 없기 때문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조금이지만 남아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고요. 타이어는 아쉽지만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삼 열 시트까지 사용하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아래쪽에 있는 사 열 시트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버튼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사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런 핸들도 보시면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된 모습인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냉온컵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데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요. 오염되거나 해진 곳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삼 열 시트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냉온컵 기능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충전 단자 보이고요. 그 옆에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에서 티비 시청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각종 스마트 기기를 연결해서 컨텐츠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프리미엄 팩까지 들어가 있어 완벽한 풀옵션의 하이리무진 차량인데요. 차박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이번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더뉴카니발 구 인승 하이리무진 모델의 차량입니다. 완벽한 풀옵션의 하이리무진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자신있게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